소띠 8월 운세, 연도별 총정리. 8월 소띠는 기회가 수익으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그동안 노력은 했지만 답이 없었던 일들, 이제는 보상을 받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특히 소띠 중 몇몇 해에는 귀인과 부수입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인데요. 끝까지 보시면 전반운부터 연도별 흐름, 재물운, 건강운, 조심할 점까지 하나씩 깊이 있게 알려드릴게요. 전반운. 8월은 소띠에게 편재의 기운이 활발히 작용합니다. 편재는 뜻밖의 수익, 외부에서 들어오는 돈줄을 의미하죠. 즉, 직장이 아닌 부업, 지인, 투자, 행운성 수익에서 흐름이 강하게 열립니다. 움직이면 열리고 멈추면 그대로인 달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말고 행동에 옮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연도별 흐름. 1961년생 신축생. 재물 흐름이 서서히 풀리며 오래된 문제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무리한 확장은 피하고 현재 자리를 잘 지키는 게 복입니다. 1973년생 계축생. 지인 동료와의 협업에서 금전 기회가 열립니다. 단, 감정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계산된 소통이 필요합니다. 약속 계약은 반드시 확인하세요. 1985년생 을축생. 그동안 준비한 일에 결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직장 외 수입, 부업, 소규모 투자 등에서 긍정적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며 귀인운도 함께 작용합니다. 단, 욕심은 손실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1997년생 정축생. 새로운 제안, 파트타임, 사이드 잡 등 작은 기회가 연달아 들어올 수 있는 달입니다. 움직임이 많아질수록 운도 함께 상승하니 네트워킹과 실전 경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재물운. 소띠의 8월 재물운은 작은 기회가 큰 수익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중순 이후 귀인 또는 외부 제안을 통한 금전 흐름이 강해지며 정규 수입보다 비정규 수익에서 성과가 클 수 있어요. 복권, 추첨, 프로모션, 중고거래 등도 작게 시도해볼 만한 운세입니다. 단, 급하게 벌려놓기보다는 하나씩 정리하며 수익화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건강운. 이번 달은 소화기, 허리, 신장 관련 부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몸으로 오기 쉬운 달이라 마음이 불편할수록 위장과 하체 건강이 흔들릴 수 있어요. 물 자주 마시기, 걷기, 규칙적인 식사가 복을 지켜줍니다. 조심할 점. 8월은 기회는 오지만 조급함이 손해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 관련해서는 내가 너무 앞서 나가지 않는지 항상 한 번 더 점검이 필요합니다. 신뢰 없는 제안엔 단호하게, 내 능력 이상으로 무리하지 말고 타인의 말보다 스스로의 계획에 중심을 두세요. 감정적 대응, 충동적인 소비 역시 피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복이 새지 않도록 지금 구독 누르고 재물 기운 받아가세요. 댓글에 복 들어와라 적고 이번 달 운의 흐름을 바꿔보세요.